관광의 학자별 정의 이거 나오네. 그죠? 관광의 학자별 정의. 그러면서 여기 뭐라고 했어? 이거 <clears throat> 그냥 읽고 지나가야 돼? 머릿속에 놓아야 돼요. 1번 엘 보디오. 그냥 아, 이런 사람이 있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야 될까? 머릿속에 놓아야 될까? 왜? 그렇죠. 여기 썼잖아. 최초의 연구 논문이야. 관광에 관한 최초의 연구 논문을 쓴 사람이 이탈리아 사람 엘 보디오. 보디오. 예. 엘 보디오. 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야, 최초로 이탈리아 사람이? 이탈리아 사람이? 이탈리아는 그러면 관광에 관해서 아주 강국인 모양이다. 그렇죠. 이탈리아가 오늘날 잘 살게 된 거는 세계 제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관광, 이제 외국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거야. 외화 획득을 위해서 끌어들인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이탈리아가 관광 때문에 발전을 했어. 그리고 오늘날 관광객이, 세계 모든 관광객이 제일 가고 싶어하는 데가 바로 그 유럽이잖아요. 프랑스, 뭐 이탈리아, 독일, 뭐 스페인, 포르투갈, 여기죠. 그 지중해 지역이잖아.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관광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어. 두 번째 봐요. 두 번째 어느 나라 사람이야? 이탈리아 사람. 세 번째도 이탈리아 사람. 네 번째 독일 사람. 다섯 번째 이탈리아 사람. 여섯 번째 독일 사람. 일곱 번째 영국 사람. 독일, 영국, 스위스 전부 다 그거잖아요. 거기에 학자들, 그렇죠? 이게 학자 이름이야. 학자 이름. 그러면서 이 학자가 관광은 이거를 관광이라고 한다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관광이란 뭐냐? 딱 정답은 없는 거야. 알겠죠? 나름대로만 하면 돼. 단 이거를 첫째 보면 전부 다가 일단 집을 나와야 돼. 집 안에서 가만히 있으면 이건 관광이 아닌 거야. 관광을 가려면 집을 나와야죠. 집을 떠난다. 두 번째, 집을 떠났더니 집 속에서만 보던 거하고 바깥 세상은 틀리잖아요. 그렇죠? 뭐해? 아직까지 못 봤던 거를 본단 말이야. 못 봤던 거, 못 봤던 거를. 모든 세상이 틀려. 내 집 속하고 바깥하고는 다 틀리다. 했어. 여기 아까 여러분들 미리 보면 먹거리, 놀거리, 살거리, 그럼 뭐가 필요해? 돈이 필요하잖아요. 배가 고파. 중국집에 가서 짜장면 사 먹어야 돼. 그러면 뭐 필요해? 돈이 필요하잖아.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중국집 사장한테 줬어. 물건하고 교환을 했어. 이걸 뭐라고 그래? 경제라고 하죠. 그렇죠? 또 누가 버스 타려면 버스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관광지 들어가려면 입장료 내야 되고, 돈 서로 교환하는 거잖아. 응? 그걸 경제활동이라고 그래. 했어? 다 했어. 어떻게 한다? 반드시 요거야. 관광은 이거야. 그러니까 요 네 개를 잘 앞뒤를 막 섞어가지고 얘기하면은 정답인 거예요.